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육일이 되겠습니다. 자, 구월 십육일은 어떠한 날일까요? 좀 살펴보니까, 어, 천구백구십사 년에 제정이 된 그 세계적인 그 기념일이 되겠습니다. 바로 세계 오존층 보호의 날이 되겠습니다. 자, 오존하면은 이제 산소 원자가 세 개가 붙은 그 하나의 그 분자죠. 오쓰리로 이제 그 화학식 기호로, 기호로 그렇게 쓰는데, 아, 이 오존이 이, 그, 이 지구 양극에 보면 이제 오존층이 있어요. 어? 오존층이 있는데, 어, 뭔가 지금 그 지구 환경이 이제 막 화석연료를 쓰고 뭐 이러면서, 어, 환경에 이제 어떤 영향이 있다 보니까 이제 오존층이 파괴가 돼갖고, 이제 오존층으로 있던 그 쪽이 이제 이렇게 구멍이 나는 그런 그 이제 현상이 바로 오존층 파괴 현상이죠. 어, 그러나 이제 오존층이 파괴가 되면은, 음, 그 이 지구 환경에 또 막대한, 어, 그런 여러 가지 그 이제 이상, 어, 뭐 난동이라고 할까, 아니면, 음, 이상 기온, 이상 기후의 그 원인이 이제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지금 뭐 북극에 보면은 이제 빙산이 다 이제 녹아 내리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되는데, 글쎄요, 뭐 그 빙산이 다 녹으면은 해수면이 이제 높아져 갖고서 지금 우리가 육지로 알고 있는 부분에 뭐 상당 부분 이렇게 잠긴다든가 뭐 이제 그런 그, 어, 악영향이 나타날 수는 있겠죠. 뭐 그러나 가보지 않은 미래이기 때문에, 에, 경험하지 못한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뭐라고 딱히 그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하지만 어, 이런 환경이 자꾸 파괴됨으로 인해서 지구의 그 어떤, 어, 원래 모습을 그 잃어가는 것도 사실이죠. 아, 원래 모습이라는 것도 이제 그렇습니다. 아, 인간이 경험하기 시작하는 것이 원래 모습이지 그 이전에는 어떻게 돼 있었는지 사실 알 수가 없는 거죠. 어, 우리가 지금 뭐 화성을 탐사하고 뭐 여러 가지 그 여러 행성에 이제 이렇게 탐사선을 보내서 뭐 사진도 찍어보고 뭐 대기도 파악해보고 이제 이러는데, 어, 정말 지구도 예전에는 그랬었는지는 그 뭐 알 수가 없습니다. 아, 뭐 과학자들은 그렇게 예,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가설을 세워서 얘기를 하지만은, 어, 글쎄요, 뭐 워낙 그 <laughs> 수억 수십억 년 전 뭐 <laughs> 이야기를, 어, 하는 거기 때문에, 음, 뭐 저는 믿어지지가 않아요. <laughs> 제 머리로는. 어, 자, 어찌됐든, 음, 이 오존층이라고 하는 것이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데 상당한 그런 어떤 역할을 하는데, 그 오존층이 이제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파괴가 되면, 어, 그야말로 지구가 안고 있는 원래 모습이 많이, 예, 변질이 되고, 어, 그 위에 살고 있는 우리 인간들에게 좋지 않은, 어, 그런 악영향을 초래한다라고 해서 이제 이 오존층을 보호하자라는 이제 그런, 어, 캠페인도 있고 또 그런 취지로, 어, 이런, 어, 기념일을 만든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음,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제, 어, 이 그 세계 오존층 보호의 날, 네, 이것이 이제 제정이 됐는데, 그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오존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좀 간략하게 알아보고, 그다음에 인간이 정말 나빠지지 않은 그런 환경에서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여러 가지 이 면을 어, 다양한 각도로 한번 바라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어, 커피데이라고 하네요. 사실 공식적인 커피데이는 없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커피데이라는 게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것은 뭐 어떤 공식적인 기관이나 아니면 어떤, 어, 뭐 단체라든가 공신력 있는 단체 이런, 이런 쪽에 의해서 결정이 된 것이 아니고, 어, 부산에 있는 한 지역의 그 커피에 관련된 사람들, 뭐 업자라든가 뭐 이제 그런 사람들을 포함하겠죠. 어, 그들 아니면 뭐 애호가라든가 그런 그 선에서, 어, 이게 이렇게 준비된, 음, 그런 그 일종의 비공식적인 그런 기념일이기 때문에, 음, 뭐 공신력 있는 그런 그 기념일은 아닙니다. 자, 그러나, 음, 커피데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하니까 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고, 어, 뭐 그보다도 오존층의 날, 오존층 보호, 이것이 더 이제 우리한테 와닿는 시사하는 그런 바가 크죠. 이에 대해서 좀, 어, 좀 개략적인 내용이지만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세계 오존층 보호의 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 날의 목적이 이제 있겠죠. 어느 기념일이든 다 목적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제사십구 차 국제연합 총회의 결의에 따라 몬트리올 의정서가 채택이 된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십육일을 기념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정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음, 천구백구십사 년 사십구 차 유엔 총회에서 결의를 했는데, 음, 그 날짜를 구월 십육일로 한 것은 몬트리올 의정서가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십육일 날 제정이 됐으니까, 아, 채택이 됐으니까 그것을 이제 기념하기 위한 그런 그 이제 날이 된 거죠. 인간 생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오존층을 보호하고 유해 물질을 사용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기도 하다. 어, 뭐 모든 기념일이 다 그렇습니다. 어, 그런 기념일이 만약 제정이 되면 그 기념일에 관련된 뭐 어떤 정보라든가 아니면 물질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어, 어떤 그, 어, 음, 그런 것들이 인간 사회에 뭐 보탬이 된다든가 아니면 파괴가 되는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것들이 그 어떤 그 제정의 목적이 되는 거니까 그런 일들을 하게 되죠. 네. 어, 뭐 그에 관련된 뭐 학술대회를 개최한다든가 아니면 그 관련된 그 여러 가지 그 이제 기기라든가, 어, 어떤 생활용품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고 또 사람들은 거기 와서 그걸 보고서, 어, 이것을 뭐 학술대회에 참여를 하고 구입된, 구입한, 어, 그런 어떤 그 이제 상품을 갖고서 삶에 이제 유용하게 사용하는 이제 그런 용도로 이제 그런 내용으로 이제 기념일이 구성이 돼요. 그 활동이. 일단 과정을 보겠습니다. 몬트리올 의정서는 지구 오존층 파괴 원인이 되는 화학물질의 생산과 사용을 규제할 목적으로 채택된 국제환경협약이다. 어, 몬트리올 의정서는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십육일 날 채택이 되었다. 그리고 유엔은 이날을 기념해 구월 십육일을 세계 오존층 보호의 날로 제정을 했다. 예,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본 사항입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했느냐 한번 볼까요? 한국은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가입 비준서를 국제연합 사무국에 기탁했으며 오월에 가입국이 되었다. 구십이 년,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달에 가입이 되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몬트리올 의정서 제재상, 아, 체제상 개발도상국 지위를 인정받고 있으므로 개발도상국 특례 조항에 따라 그 일정을 적용을 받고 있다. 아, 저 때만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같이 뭐 이렇게 선진국 문턱 아니면 선진국에 들어와 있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개발도상국이라고 했죠. 개발도상국이라고 하는 말을 다시 바꾸면 이제 후진국 쪽에 가깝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네. 그러니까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 막, 예, 개발, 어, 국가를 개발하고 사회를 개발하고 그다음에 도상 이렇게 뛰어 올라간다라는 그런 나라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자, 오존층 보호를 위한 규제 대상 물질 구십육 종 가운데 한국에서 주요, 주로 사용되고 있는 물질은 씨에프씨, 할론, 사염화탄소 및, 어, 메틸클로로포름 등 이십여 종에 이르. 저 씨에프씨가 프레온 가스죠, 아마. 어, 구십육 종 가운데 우리나라에서 주로 사용하는 건 이십여 종이다. 이십여 종, 이게 주로 많이 사용한다는 얘기지 또 더 이제 사용을 하고 있겠죠. 하지만 이천십 년부터 프레온가스와 할론의 생, 할론의 생산 및 수입을 전면 금지하면서 천구백구십팔 년 일만 톤이 넘었던 오존층 파괴 물질이 현재는 약 천팔백 톤 정도로 감소를 하게 되었다. 네, 이런 조치를 취함으로 인해서 어, 한 오분의 일로 이제 줄어드는 거예요. 오분의 일 이하로. 이런 그 파괴 물질 배출이 그만큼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또 어떠한 노력들을 하고 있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국제연합 주관하에 매년 오존층 보호에 관한 캠페인이 열리고 유해물질을 없애기 위한 방안을 강구한다. 네. 뭐 당연한 얘기죠. 유해물질을 없애려고 이제 뭐 이런 기념일도 지정해놓고 그런 활동을 하는 거니까요. 한국에서도 뉴스 및 오, 홍보물로 오존층에 관한 정보와 현 상황을 알리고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오존층 보호 방법을 제시하면서 전 국민적으로 오존층 보호 및 환경 보호에 이바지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한다. 네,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아무튼 저런 것들을 이제 제공함으로 인해서, 어, 오존층을 파괴하는 물질을 줄여가면서 이제 그러다 보면은 오존층 보호가 되겠죠. 네. 자, 그러면은 환경을 파괴한다라고 돼 있는데 도대체 이 오존이 뭐냐 이거예요. 자, 산소의 동소체로, 그러니까 산소는 산소 원자가 두 개가 결합된 거죠. 오투가 되겠습니다. 그게 산소예요. 우리가 그 마시고 있는, 마시면서 어, 그 이제 인체가 정상적으로 그 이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공급해지는 그런 이제 산소가 바로 오투죠. 그런데 이 오존은 오쓰리가 되겠습니다. 자, 분자량은 사십팔이며 녹는 점은 마이너스 백구십삼 도, 끓는 점은 마이너스 백십 점 오일 도라고 그러네요. 비중은 이 점 일, 이 점 일사사. 비중이 이 점 일사사라는 얘기는 어, 그래서 공기보다 상당히 무겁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오존의 색깔은 물리적 상태에 따라 다른데 상온에서 기체일 때는 약한 청색이고 액체 상태일 때는 흑청색이고 고차, 고체 상태일 때는 암자색을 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기체는 약한 청색, 그 다음에 어, 액체는 아주 까만 청색. 까만 청색이니까 아주 아주 검은스러운 청색이다. 아주 진한 청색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고체 상태에서는 암자색. 자색이라는 것은 보라색인데 암은 어두운 암자죠. 그러니까 아주 그 진한 음, 보라색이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공기 속에 극소량만 존재해도 냄새를 감지할 수 있다. 아, 약간만 있어도 그 이제 냄새가 이렇게 날 정도, 음, 그렇게 뭔가 강한 그런 성질을 갖고 있는 그런 기체가 되겠습니다. 아, 물질이죠. 뭐 기체뿐만 아니라 뭐 액체, 고체로까지 다 그 변환이 되니까. 자, 화학작용으로 오존은 상대적으로 불안정하여 상온에서 자발적 분해를 통해 더 안정한 동소체인 산소로 바뀌는데 이산화망간이나 백금 분말 등이 이 분해작용을 촉진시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글쎄요, 그 이제 우리가 주로 고등학교 다닐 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화학을 이제 공부를 하는데, 물론 이제 화학을 전공하는 사람들은 대학원, 대학원 과정에서 이제 그런 어, 분자식을 많이 이제 접했겠지만, 음, 일반적인 그런 그 이제 시민들은, 사람들은 그야말로 고등학교 때 많이 접해 본 것이 바로 이런 분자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투가 그 상온, 음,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이, 이, 이런 그 현 상태, 거기서 이제 어, 산소로 이렇게 바뀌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이산화망간이나 백금 분말 같은 거를 갖다가 이렇게 촉매제로 쓴다라고 하면 분해작용이 더 빨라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산화력이 매우 커서 은, 황화납, 황을 각각 과산화은, 황산납, 산화황으로 산화시킨다. 상당히 그 이제 산화력이 이제 강하네요. 자, 여러 가지 이유로 산화될 때, 분해될 때, 물을 분해할 때 산소와 같이 발생이 된다. 물을 그 이제 분해를 한다. 물을 뭐 전기분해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산소도 발생이 되면서, 물을 분해한다는 것은 에이치 투 오니까 수소 어, 분자하고 산소 분자로 이렇게, 아, 원자로 상태로 이렇게 나눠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그건 또 다시 결합을 할 테니까, 어, 산소 분자나 수소 분자로 이렇게 결합을 이제 하게 될 텐데, 분리된 이후에는 어, 그때 이제 이 오존이 그때 이제 오쓰리, 이제 산소 원자 세 개가 합, 합해서 하나의 물질을 만들어내는, 어, 그 이제 오존으로 이제 그때 같이 발생이 된다는 얘기죠. 자, 산소를 가열시키거나 황산이 전기분해될 때 자외선, 엑스선, 음극선과 같은 에너지가 대기를 통과하는 경우에도 발생이 된다. 음. 대기를 통과할 때도 자외선 이런 거는 그 뭐 태양으로부터 이제 이렇게 날라들어오는 거, 뭐 엑스선, 음극선 다 마찬가지죠. 우주에서 날라들어오는 거니까. 그게 이제 대기를 통과하는 경우에 그때도 이제 이 오존이 발생한다. 그죠? 그다음 산소를 막 가열시키면은 오투가 가열이 되면은 플러스 오투 플러스 어, temperature T <laughs> 이러면은 이제 그게 오쓰리로 이제 변한다는 얘기예요. 그다음에 황산을 갖다 또 전기 분해를 하면은 황산은 에이치 투 에스오 포죠. 거기서 이제, 어, 그 황산이, 어, 수소와 산소와 황 뭐 이렇게, 음, 뭐 이렇게 세 가지로 달랑 분해되는 건 아니겠지만은 그렇게 이제 분해가 될 때 그때 이제 이 그 산소 분자가 에스오, 에이치 투 에스오 포니까 그 황산 분자 하나에 산소가 네 개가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분해될 때 오쓰리가 이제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산이나 해안, 산림 등과 같이 자외선이 풍부한 지역이 대기 중에 존재하면서 공기가 상쾌한 느낌이 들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다. 어, 오히려 어, 산이나 뭐 해안, 뭐 나무가 많다거나, 그다음에 이제 바닷물 있는 그런 해안, 뭐 바닷물이 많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그 이제 어, 뭐 진짜 자외선이 풍부할 거 아니에요. 진짜 뭐 이렇게 이런 도시하고는 다를 테니까. 그러면은 이제 그런 음, 그, 그런 그 저기 지역에서 어, 대기 중에 존재도 하면서 오히려 그게 어, 좀 사람이 그 호흡을 할 때 상쾌한 기분을 준다는 얘기죠. 뭐 통상적으로 우리가 산속이나 그다음에 그 바닷가에 가면은 상쾌한 느낌을 갖죠. 물론 어, 바다에 짠내가 들어오면 또 좀 찝찝한 면도 없잖아 있지만은 어, 정말 뭐 여러분들 그 술을 드시는 분들을 뭐 느끼셨겠지만은 저는 그걸 분명히 경험을 했어요. 어, 아주 그 산속, 나무가 벚꽃인 산속에 들어가서 물이 철철 흐르는데 발을 담그고서 소주를 마시면은 안 취하더라고요. 어, 취하지 않아요. 그리고 술을 더 많이 마실 때는데. 어, 근데 그렇듯이 이제 그 그런 이제 상쾌한 느낌을 만들면서 술도 잘 들어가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오히려 농도가 높아지면 반대로 또 불쾌감을 느낀다. 오, 오쓰리가 많으면 불쾌감을 느낀다. 뭐 아무래도 인간이 오투를 이제 산소를 갖다가 흡입을 그, 그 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오쓰리가 들어오면은 조금 들어왔을 때는 기분이 좋은지 몰라도 많이 들어오면은 어, 불쾌해진다는 얘기죠. 자, 활용을 한번 볼까요? 산소에 분해되는 특성을 응용하여 공공시설의 실내 공기 정화, 어, 실내 공기를 아주 지저분하게 됐을 때 그걸 정화시키는 그런 그 이제 어, 역할도 한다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강한 산화력을 응용한, 아까 그 산화작용이 강하다고 그랬죠. 살균작용에 의한 음료수 소독, 표백, 유기화합물의 구조 결정 등에 그 사용이 된다. 아, 음료수를 그 이제 소독을 하고 또 표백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네요. 그다음에 유기화합물의 구조를 결정한다. 이건 뭐, 어, 어떤 그 오쓰리가 갖는 화학작용 그런 것 때문에 뭐 이 유기화합물의 구조가 이렇게 변경이 되고 그 변경되는 것을 잘 파악해 갖고서 우리가 필요한 걸 얻어낼 때 이럴 때 그 쓰면 되게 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오존은 독성이 있기 때문에 특히 호흡기 장애, 뭐 마시게 되는 거니까. 그럼 이제 어, 인후라든가 호흡기, 코, 뭐 점막 이런 데 다 영향을 주겠죠. 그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장시간 흡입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어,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많이 마시면 인체 손상이 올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존층 보존을 위한 국제기념일, 뭐 이에 대해서 영문으로 된 자료지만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위키 백과이기 때문에 저 들어가면은 음, 그 번역 보기가 있어요. 그걸 누르면은 한글로 번역된 그 한글 버전이 나옵니다. 물론 그 그렇게 이제 기계적으로 번역된 것이 예, 우리가 주고받는 말같이 이렇게 완벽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영문하고 이제 번역된 걸 잘 보면서 이렇게 보면은 내용 파악을 하는데 훨씬 짧은 시간에 빨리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예. 예, 저게 이제 밑에 그 퍼런 게 이제 오존층인데, 이제 저게 오존층이 이제 파괴돼 점점 커진다는 얘기죠. 응? 응?
그러면은 이제 이 지구 외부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것들이 이제 걸러지지 않고 들어오니까 그렇게 되면은 어, 뭐라 그럴까요? 이제 지구에 위에서 살고 있는 인간들을, 그다음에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그 생물에 대해서 어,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그런 그 이제 요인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파괴되지 않도록 어, 오존층을 살려야 된다라고 해갖고, 그래서 이제 오존층을 파괴하는데 촉매제 역할을 하는 그런 물질들의 사용을 이제 줄이자라는 그런 얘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분무기 있죠. 뭐, 뭐 특정 그 상표 이름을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뭐 에프킬라라든가. 옛날에 그 쓰던 방식으로는 이게 프레온가스를 써갖고 이렇게 그 분무를 시켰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뭐 이 헤어, 머리에 뿌리는 거 있죠. 그 고정시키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프레온가스를 많이 썼는데, 이제 요즘은 이제 좀 개선이 돼갖고, 예, 지구 환경에 유해하지 않은 그런 이제 물질로 이제 다 대체가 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존층 보존의 날에 대해서 알아봤고, 몬트리올 의정서에 또 언급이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어떠한 노력을 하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오존이란 무엇인지, 뭐, 여러 가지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이 커피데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나라의 커피데이는 특정한 날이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가 하면은 미국의 커피데이는 구월 이십구일이고 세계 커피데이는 시월 일일입니다. 어, 뭐 구월 이십구일과 시월 일일 하면 이게 청명이냐 한식이냐 뭐 <laughs> 그런 느낌을 주는데, 음, 어찌됐든 구월 말 시월 초가 어, 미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커피데이를 기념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이제 특별하게 이제 커피데이라고 정해진 건 없었다라는 얘기죠. 즉, 뭐 비공식적이든 공식적이든 이게 뭐라고 그럴까요? 이제 뭐 공신력 있게 뭐 모두가 이렇게 기념할 수 있는, 음? 공공기관에서 제정한 것이 아니더라도, 국가가 제정한 것이 아니더라도 그런 기념일로서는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제 부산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어, 커피 음용 기록이 이제 있었던 그런 도시인데, 어, 바로 해은일록이라는 그 이제 어떤 역사서, 역사서라기보다는 뭐 이제 생활기록서겠죠. 예. 어, 그 문헌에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최초로 커피를 마셨다라는 말이 이제 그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게 천팔백팔십사 년 칠월 이십칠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이면은 갑신정변이 있었던 해죠. 예. 그때 뭐, 어, 뭐 개국을 하네, 뭐 이제 개화를 하네, 막 이제 이러면서 이제 뭐, 어, 그야말로 이제 정변, 갑신 정변을 일으키고 또 그게 삼일 천하로 끝나고 그러지만은, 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렇게 바깥에 있는, 바깥 세상에 있는 문물이 막 물밀듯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그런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때 커피가 들어와 있었을 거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기록을 보면 그때 커피라는 것을 처음 음용, 물에 타서 마셨다라는 기록이 이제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 자, 그래서 이제 그 그, 그걸 이제 이렇게 날짜를 갖다 환산을 해보니까 음력으로 팔월 이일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구월 십육일이 그때 이제 음력 팔월 이일이기 때문에, 어, 그 구월 십육일을 맞춰서 커피데이로 이제 선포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천이십오 년은, 어, 커피 음용 기록 백사십일 주년이 되는 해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어, 천팔백팔십사 년에 이제 최초의 커피 음용 기록이 있으니까 그로부터 백사십일 년이 지난 해가 바로 금년이다라는 얘기죠. 금년, 어, 구월 십육일은 커피 이 음용 기록 백사십일 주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 커피 음용 기록이, 에, 이제 부산에서 이제 그 커피데이로 선포를 했기 때문에 부산, 부산시가 했는지 그건 좀 명확하지가 않네요. 아니면 거기 동호인들이 했는지. 예. 음, 예, 하여튼 그런 그 이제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이제 말하자면 커피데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김영로 티비에서 알아본 오늘의 날짜 이야기, 커피 음용 그리고 세계 오존층 보호의 날에 관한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